장미가 진짜로 말본새가 너무 좀 못됐어요. 이게 지금 동시간대 반영되고 있는 25기 순자랑 비슷한데 25기 순자도 지금 얌생이 짓 게임하는데 뒤에서 손 빼가지고 얌생이 짓 해가지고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장미는 25기 순자의 돌싱 버전이다. 말을 일부러 못되게 해요. 로쇼가 장미 말을 벌써 저번 화부터 계속 말했지만 장미가 굉장히 쎄하다. 결국에는 사고 시게 칠 것 같다라고 했는데, 장미가 사고를 시게 친 부분은 당연히 상대방을 이겨먹기 위해서 말로 공격하다 보니까 장미가 일부러 고의적으로 상대방을 공격해요. 그러니까 지금 22기 영식이 되게 마음 상한 거죠. 그러니까 22기 영식뿐만 아니라 장미에게 다가가는 남자들이 없는 것도 그런 말하는 것들이 평상시 생활 습관에서 나오기 때문에 장미가 굉장히 지금 말하는 태도 자체가 사람들에게 비호감을 넘어서 자기가 공격당할 수 있는 어투로 말하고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사람들에게 공격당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자기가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그래서 결국 고독정식 짜장면을 먹었는데, 지금 22기 영식에게 하는 말도 그렇고 같은 여자 출연자들한테 하는 말도 그렇고 들어보면은 상대방의 약점을 되게 공격하는 스타일이에요. 상대방이 약점. 22기 영식 같은 경우에는 고독정식을 본방송에서도 많이 먹었다. 이걸 가지고 끝까지 좀 버럭하는 스타일이다. 그러니까 안 맞는다. 이렇게 계속해서 말하는 게 장미의 말 습관이고, 지금 동백이랑 다대일 데이트 나갔을 때도 동백에게 여중여고 나온 동백에게 그러니까 남녀공학 나오지 이런 식으로 여중여고를 약점 잡아가지고 굉장히 약점을 물어뜯는 스타일. 이게 지금 자영업 해가지고 이런 말투가 붙었을지 몰라도 요즘 자영업자들이 장사가 안 되니까 신경이 예민해가지고 막 기싸움, 손님하고 기싸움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죠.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장미가 이래가지고 장사 되겠나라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사람들에게 적대적이에요. 농담이 아니라, 그리고 자기가 농담이라고 포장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대놓고 남의 약점을 잡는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빵표 받고 고독정식 짜장면 먹게 된 건데, 좀 장미가 마음을 고쳐 먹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느낌이 들고, 장미가 계속해서 이렇게 상대방의 약점을 잡는다는 거는 자기가 강점이 없다는 건데, 보니까 장미가 생각보다 은근 자랑할 게 많이 없어요. 외모랑 자신의 카페, 이거는 충분히 잘 나가긴 하는데 외모가 꽤 괜찮은 편이죠. 근데 아마 장미가 이렇게 좀 열등감 같이 상대방의 약점을 잡는 거는 자기가 약점 잡힌 게 있다고 생각하기 마련이고, 그게 아마 애딸린 이혼녀라는 그 타이틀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알코올 중독도 심해지고 결국에는 상대방의 약점을 잡는 식으로 자기의 마인드가 약간 삐뚤어졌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일부러 상대방이 괴로워하는 걸 알면서도 끊임없이 약점을 잡고 늘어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사회에서 이런 스타일은 환영받지 못하죠. 그리고 카페 사장이라 할지라도 보통 자신의 내면의 상태가 표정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지금 장미가 가지고 있는 카페 사장이라는 타이틀에 어울리지 않게 사람이 굉장히 공격스럽다. 근데 그 공격이 좀 잘못된 방향으로 해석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결국에는 영식도 장미를 굉장히 좋아하고 선택했다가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치는 거죠. 심지어 영식이 굉장히 성격이 그렇게 좋은 성격이 아니고 영식이 그리고 술주정을 부리는 스타일인데도 불구하고 술 마시는 장미의 이 꼬장에 좀 정이 떨어진 걸로 보인다. 그러니까 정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사람이 남을 험담할 수는 있지만 사실 남 험담하는 것도 종류가 있다라고 보는데, 그냥 객관적인 사실을 말하는 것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가장 좀 상대방에게 무례한 게 약점을 잡는 것. 왜냐하면 결국에는 장미는 자신의 약점을 상대방에게 오픈을 그렇게 크게 안 하고, 장미는 남의 약점만 취득한 다음에 그걸 이용해 가지고 상대방에게 덮어 씌우는 이러한 화법을 구사하니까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로쇼가 말했듯이 장미가 숨기고 싶은 혹은 말을 꺼내고 싶지 않은 약점은 자기가 애가 지금 있다는 거겠죠. 왜냐하면 하필이면 지금 백합이 무자녀 돌싱이에요. 그러니까 무자녀 돌싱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플러스 돌싱에다가 미혼까지 섞여 있다라는 이 환경의 특성상 자기가 애만 없었으면은 굉장히 잘 나갈 외모라는 것을 주위 사람으로부터 많이 들었을 거기 때문에 장미가 여기서 지금 애만 안 딸렸다라고 하면은 꽤 아직까지도 결혼시장에서 현역으로 뛸 수 있는 외모죠. 근데 자기가 어쨌든 애가 있고 없고가 굉장히 당연히 재혼시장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거기서 자기가 좀 열등감을 심하게 느끼는지 너무 다른 출연자들을 공격을 한다. 그리고 이런 경우가 거의 처음이긴 해요.
대부분 나는 솔로에서 아무리 빌런이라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상대방을 약점 잡는 경우는 되게 없었는데, 보통 들이받고 대놓고 싸우거나 아니면은 카메라가 있는 모두의 장소 앞에서 이렇게 자기가 약간 소신발언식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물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상대방을 뭐라고 해야지 자기가 안전하다고 느끼니까요. 보통 사람들은. 장미는 희한한 게 1대1 데이트에서 상대방의 약점을 공격하는 게 굉장히 좀 특이한 케이스고, 이 말은 정말로 상대방을 이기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상대방을 이겨먹기 위해서. 근데 이거를 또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있긴 합니다. 이거를 약간 승부욕, 도전의식 이런 걸로 해석할 수는 있지만, 일단 연애 프로그램에 이런 거는 좀 잘 안 어울리고, 결국에는 연애 프로그램에서 이성을 만나서 나가야 되는 게 목표인데, 이성에게 나쁜 이미지를 줘가지고 잘 될 리가 없죠. 장미가 좀 여기를 카페 사장님들끼리 나오는 경연대회인 줄 약간 착각하고 있다. 아니면은 자기의 마음이 인스타 DM에게 가 있어가지고 좀 마음이 콩밭에 가 있거나 요런 느낌이 가장 세게 드는 출연자가 장미이다. 다른 사람들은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흠결이 있기 때문에 백합, 동백 다 괜찮아요. 국화는 지금 인기녀니까 뭐 굳이 말할 필요도 없겠고. 근데 장미만 혼자서 오히려 얼굴이 괜찮기 때문에 더 사람들이 와, 이 사람 얼굴이 괜찮은데 성격 진짜 장난 아니다, 이런 소문, 이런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입니다. 그러니까 장미가 점점 더 갈수록 인기 하락, 결국에는 로쇼 예측대로 고독정식 짜장면 야물딱지게 먹고 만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